이제 인천에서 서울로의 교통이 수월해지는 인천 7호선 청라 연장입니다. 서울도시철도 7호선 인천 석남역에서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까지 10.7km를 잇는 인천 7호선 청라 연장은요, 7개 역사가 신설되며 사업비 1조 5,740억 원 규모의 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연장되면 청라에서 가산역까지 42분, 강남 고속터미널역까지 68분에 도착 가능하여 서울로 가는 인천 교통이 수월해지는데요. 내년 초 착공을 시작으로 2027년 개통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제 인천에서 여의도까지 30분대면 도착 가능한 gtx-B, gtx-D 노선입니다. gtx-B 노선은 마석역, 평내호평역, 별내역, 망우역, 청량리역, 서울역, 용산역, 여의도역, 신도림역, 부천 종합운동장역, 부평역, 인천시청역, 송도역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노선이 들어서면 인천에서 서울역과 여의도까지는 약 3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gtx-D 노선은 장기, 검단, 계양, 대장신도시, 부천 종합운동장을 잇는 복선전철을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두 노선 모두 2027년에 개통 예정이며 벌써 이 두 노선 주변으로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단순한 육교가 아닌 지와이어가 연결된 문화공간이 될 제3연륙교입니다. 청라국제도시에서 영종국제도시를 잇는 제3연륙교는요, 길이 4.6km, 왕복 6차로를 가진 육교로 사업비 약 6,500억 원이 드는 사업입니다. 제3연륙교의 가장 큰 특징은 체험 관광형 문화공간이라는 점인데요. 육교 내 차량 이동은 물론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서도 이용할 수 있게 설계되며 또한 교량 양끝 주탑에서 지상부까지 400에서 500mm 길이의 집 와이어 2개를 설치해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야광 경관 조명과 그늘 쉼터, 전망 테라스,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휴게 편의시설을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제3연륙교가 조성된다면 인천국제공항에서 여의도까지 30분, 강남까지는 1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해 인천 교통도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보이네요. 글로벌 유통사 코스트코와 신세계의 대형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가 인천 청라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청라국제도시 투자유치용지 5-1블럭에 들어서는 코스트코 청라점은요, 지하 1층, 지상 2층, 연면적 16,000여 제곱미터 규모로 국내 최초로 아메리카 스탠다드 스타일을 적용한 단층으로 구성할 예정인데요. 확정이 아닌 소문에 의하면 주차장에 캐노피와 픽업존을 별도로 설치하고 주유소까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스트코 청라점 인근에 위치할 스타필드 청라점은요, 특이하게 스타필드 청라와 돔구장을 함께 건립하기 위해 구상 중이라고 하는데요. 돔구장은 쇼핑몰이나 레저시설 위에 야구장이 들어서는 복합 구조물 형태를 말해 건립만 되면 위에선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고 아래 쇼핑몰에선 쇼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돔구장은 설계나 공법이 매우 복잡해 아직 연구 중이며 현재 진행 사항은 아직 구체적이지 않다고 하네요. 코스트코 청라와 스타필드 청라가 들어서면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고 관광객들이 많아져 주변 상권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직원 2,800명이 청라로 이사오는 하나은행 본사 이전입니다. 하나금융그룹의 본사가 인천시 서구 청라국제도시로 이전하는데요. 2017년에 연구실인 통합데이터센터를, 2019년에 연수원인 하나글로벌캠퍼스를 청라에 건설했으며 마지막 3단계 본사인 하나드림타운까지 완성할 계획으로 이번 하나드림타운엔 하나금융본사를 비롯해 하나은행, 하나금융투자, 하나카드, 하나생명 등 5개 계열사 소속 임직원 2,800여 명이 옮겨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올 11월에 착공을 시작해 2024년 준공 예정으로 2025년 상반기에 입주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페라하우스와 뮤지엄을 갖춘 복합문화공간인 오페라하우스 뮤지엄입니다. 송도동 80-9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오페라하우스와 뮤지엄은요, 인천의 대표적인 공연시설인 아트센터 인천의 2단계 사업으로 지하 2층, 지상 4층, 연면적 31,300제곱미터의 오페라하우스와 지하 2층, 지상 8층, 연면적 19,700제곱미터 규모의 뮤지엄을 짓는 사업인데요. 오페라하우스는 약 1,500석의 공연장을 건립하며 뮤지엄은 홍보관과 전망대 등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3년 11월에 착공해 2025년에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전국 최초로 미술관, 박물관, 공원이 함께 조성되는 복합문화시설이 인천 뮤지엄파크입니다. 인하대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인천 뮤지엄파크는요, 7개 특별광역시 중 유일하게 시립미술관이 없는 인천 지역에 처음으로 생기는 시립미술관이기에 관심이 뜨거운데요. 사업비 2014억 원을 투입해 연면적 42,183제곱미터 규모의 미술관과 박물관, 그리고 공원으로 조성하는 전국 최초 복합문화시설인데요. 앞으로 인천 지역 예술인재들의 활동을 도우며 전시, 연구, 아카이브 구축, 교육 프로그램 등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에도 크게 기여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현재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으며 2025년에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산업연구와 의료 역할까지 함께 수행할 연세대학교 송도 세브란스 병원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과학로 85일대 부지에 들어서는 세브란스 병원은요, 총 800병상으로 지하 3층, 지상 14층 규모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특히 송도 세브란스 병원은 융합 연구가 가능한 자체 시설까지 마련하게 돼 바이오 산업이 구축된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외국인 의료 수요에 대응한 지역 거점 병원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현재 공사 진행 중이며 2026년에 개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3천억 상당의 암치료기와 800병상이 갖춰질 서울아산병원 청라입니다. 청라 의료복합타운 내에 위치할 서울아산병원 청라는요, 4차 병원을 목표로 장기이식센터, 뇌심혈관센터를 구축하고 3천억 상당의 차세대 암치료기인 중입자 가속기를 도입하며 800병상 규모의 병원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아산병원, 한국과학기술원, 미국 하버드의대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등 기관과 함께 바이오 클러스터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종합병원이 없어 불편을 겪었던 청라 검단 지역을 비롯한 인천 서북부 지역과 인천국제공항 이용객의 의료 서비스 향상에 기여될 것으로 보이네요. 2023년 9월 착공을 목표로 2027년에 개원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인천시에 생기는 교통호재와 랜드마크, 그리고 편의시설까지 9가지를 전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인천시 미래에 생기는 것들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은 어떤 지역일까요? 경기도와 인천에 생기는 것들을 구석구석 조목조목 소개해드리는 경인또랭킹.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